자, 미카만 있으면 딜러거든요. 근데 시야가 있어야만 추가 피해 입장이에요. 기절도 시키고. 그리고 시야가 있을 때만 추가 피해고, 시야가 있을 때만 추가 피해 입히고 공격력 감소가 들어가고, 미카 하나만 쓰면 얘는 반토막짜리야, 반쪽짜리. 선별에서는 마음 편하게 그냥 시야를 가져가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선별에서는 시야를 그냥 가져가시고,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선별만 하고 게임을 접을 게 아니잖아요. 어차피 다음 스텝이 있을 거기 때문에 선별에서는 시야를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일반 뽑에서 아드리안이 됐든 더 좋은 걸 뽑아가시라, 이 말이죠, 제 말은. 선별이가 무조건이 아니면 절대 뽑으라면 안 해요, 저도. 아시잖아요. 선별이 무조건이 아니면 안 해도 되는데, 지금은 선별을 어떻게 해제할 수가 없어요. 이 선별은 그냥 무조건 하나 가져가야 돼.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선택지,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시야를 가져가라는 거예요, 사실. 근데 저처럼 아드리안이나 아야메가 나올 때까지 리세마를 하겠다. 나는 그냥 리세마라 그냥 끝까지 갈 거야. 아주 끝까지 가. 이런 마음이라면은 저는 얘 가져간다는 거죠, 얘. 비올레트. 저는 비올레트 가져가려는 겁니다. 그래서. 비올레트면은 이륙해도 되나요? 물어보시는데 비올레트 하나만으로 이륙하시면 안 됩니다. 비올레트는 단독으로 쓸 수 있는 캐릭이 아니에요. 어? 4번만, 잠시만. 4번만 SR 나왔고, 단뽑에서? 잠시만요. 4번만 단뽑 SR이거든요. 잠시만요. 누구냐? 모두에게 노래가 닿기를. 너 누구니? 누구야? 야, 시야 나와줬네. 시야가, 잠깐. 얘 시야 없어. 잠깐만. 얘 시야 없었는데? 얘 시야 없었는데? 와, 시야 없었는데 시야 나왔네요. 나이스 좋고. 시야 없었던 앤데 얘는. 시야 나이스 좋고. 야, 이거 뭐냐? 자, 4번만 일단 분위기 살벌합니다, 여러분들. 4번만 분위기 나쁘지 않고. 4번만 나쁘지 않거든요. 일단은 나쁘지 않고. 좋고, 좋고, 말이 좋고. 소환 한 번 더 가서 10법 갑니다, 여러분들. 야, 4번만 여기에서 진짜 좋은 거 나오면 좋겠다, 그죠? 4번만 여기에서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보라빛, 보라빛 또 나왔다. 잠시만요. 2번, 4번 보라빛 뱀이거든요. 2번, 4번 보라빛 뱀. 4번, 자, 심상치 않다. 보라빛 2개. 잠시만요. 뭐야? 보라빛 2개 뭐야? 1번, 3, 야, 보라빛 2개. 잠시만요. 4번 뭐지? 4번 지금 보라빛 2개거든요, 여러분들.
후, 그럼 이제
시야 또 나왔어. 자, 시야 또 나왔네. 자, 4번만 시야 하나 더. 왜 이렇게 잘 나와?
뚫겠습니다.
하나 더. 뭐든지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아. 뭐야? 그 아드리안이야? 아드리안 아니야?
제 기도가 닿지 않는 곳은 없답니다.
잠깐만.
끝났다. 여러분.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아드리안 나와줬습니다. 아드리안까지. 린지, 미카 이 두 개 주는 거니까 오케이고, 시아가 두 개 나왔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아드리안. 일단 아드리안, 천사죠. 천사형 아드리안이 나왔습니다. 아드리안이 나온 상태에서 비올레트까지 있는 계정입니다.
내가 보고 싶.
이 계정을 나눔을 할 건데 이 계정 나눔은 오후 2부 방송 때 돌려서 나눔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 나눔 어떻게 받냐고 중요하게 많이 여쭤보시는데 나눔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산타PD 계정 나눔 받는 방법은, 자, 좌측 상단에 보시면은 구독, 좋아요 부분에 보면은 SOOPD라는 카톡이 있을 거예요. SOOPD라는 카톡이 뜰 겁니다. 카톡 아이디 SOOPD로 카톡을 받습니다. 제가 언제 받느냐? 제가 지금부터 나눔을 하겠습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시간을 정해요. 시간을 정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1시 50분이면은 1시 53분부터 1시 55분 59초까지만 하겠습니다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그럼 그때 카톡을 보내주시면은 그 분들을 뽑아서 룰렛을 돌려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랜덤 이름 룰렛 추첨기가 있으면 여기다 일일이 다 적어가지고, 여기 적어가지고 여러분들 적어서 룰렛 당첨되시는 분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연동할 수 있는 방법이 보시면은, 잠시만요. 연동하는 방법을 보시게 되면은 카카오 계정밖에 연동이 안 되거든요. 지금 계정 연동이 카카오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준비하셔야 될 거는 카카오 계정 연동하실 수 있는 계정이 필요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요거는 언제 나눔을 하냐?
꼰대.
2부 방송을 할 때 시아 나온 시아 두 개에다가 아드리안 그리고 비올레트 계정은 오후 2부 방송 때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지금이 아니고 2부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랏빛. 자, 1번, 2번, 3번 보랏빛이고요. 잠깐 잘 나오고 있거든요. 자, 1번, 2번, 3번 보랏빛 떴고, 여기에, 야, 보랏빛 두, 뭐야? 이거 뭐야? 두 개, 두 개, 세 개? 두 개, 두 개, 세 개. 뭐 잘못 봤나? 두 개, 두 개, 세 개? 뭐야?
그날의 기억이 여전히 지워지질 않는군요.
뭐야? 이거는 두 개, 두 개, 세 개 나왔거든요? 이거 뭐야? 탈리아 좋고, 미카 나와줬고, 야, 좋습니다. 뭐야? 두 개, 두 개, 세 개. 삼시세끼는 간식. 아, 야수다. 얘 야수왕이고요. 카렌.
별거 아니군.
야, 이렇게 나온다고? 전부 주작입니다. <laughs> 나눔을 다 하자고? 근데 여기서 괜찮게 나와야 나눔을 하지, 그죠? 얘도 의미가 없고, 얘도 의미가 없고, 얘도 넷 다 의미가 없어 보이고.
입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곰돌이고, 잠깐, 얘는 이제 걔 딜러 같아요, 딜러.
어디서 냄새가 나는데?
따로따로 돌리자, 따로따로. 따로따로, 따로따로. 얘 곰돌이는 곰돌이 푸고, 얘는 버리고 일단. 별님이 알려줬어. 오늘 얘 탈리아네요, 탈리아. 제클린 좋거든요. 제클린의 달 미카, 제클린의 미카, 1번만 제클린의 미카고, 탈리아 좋고, 하나 더? 하나 더 있니? 뭐야, 그 눈빛, 잠시만요. 이거 뭐야? 아, 아야맨 아니네. 아, 아야맨 줄. 까비 아깝 쌉싸리 와용. 야, SSR은 정말 많이 나오긴 했다, 그죠?